잠을 잘 때 꼭 필요한 베개. 가끔씩 냄새를 맡아보면 장시간 머리와 얼굴이 맞닿는 베개이기에 자주 오염이 되어 냄새가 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말짱한 베개가 현미경으로 측정하면 화장실 변기의 세균수보다 베개에 상주하는 세균수가 무려 스무 배가량 많다고 합니다. 베개에서 상주하는 진드기를 제때 제거하지 않고 방치하면 비염이나 천식 등 염증성 질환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베개에서 나는 냄새와 살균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햇볕이 잘 드는 베란다에 살균을 시키는 방법인데요. 분무기통을 준비하고 알코올과 물을 오 대 일 비율로 붓고 잘 섞어준 다음 베개 커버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시간을 둔 다음 뒤집어 말려주세요. 알코올의 소독 성분으로 냄새와 살균을 동시에 끝낼 수 있습니다. 베개 커버를 세탁할 시에는 세탁세제만 사용하지 마시고 베이킹소다를 큰 스푼으로 한 스푼 넣고 세탁을 한 다음 헹굼 시에 식초를 조금 붓고 충분히 헹구어주면 세탁물의 부드러움을 높여주고 냄새까지 잡아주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젖은 머리를 쉽게 말릴 수 있는 헤어드라이기의 열바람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두피나 얼굴에서 분비되는 땀의 성분이 베개 커버에 묻어서 마르게 되면 베개 커버에서 세균 증식이 일어나게 되어 냄새가 나게 됩니다. 고온으로 작동하는 드라이기의 바람은 햇빛의 살균 다음으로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드라이기의 뜨거운 열바람을 작동시켜 베개 커버의 전체적인 면을 말려준다는 개념으로 열바람을 골고루 분사시켜주면 됩니다. 만져보면 보송보송한 느낌이 방금 세탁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자주 세탁하기 번거롭다면 가끔씩 드라이기로 베개 커버를 소독해보는 건 어떨까요?